사랑하는 너와 함께하는 모건 하우절과의 여행. 돈의 심리학 인생 투자 편지 21편. 투자와 감정. 돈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마음 다스리기. 늘빛의 아침 인사. 사랑하는 너에게 오늘 아침은 조용히 내 마음부터 살펴보게 돼. 돈이라는 무게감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니까. 우리는 모두 감정을 가진 사람이고 투자 역시 마음의 전쟁터임을 기억하자. 오늘은 그 마음을 다스리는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게. 오늘의 세 가지 이야기. 돈 앞에서 마음 다스리기. 1. 두려움에 휘둘린 투자자의 하루. 어느 날 주가가 급락했다. 그는 공포에 사로잡혀 서둘러 팔았다. 결과는 후회뿐이었다. 돈이 아니라 감정이 그의 발목을 잡은 거였다. 투자에서 가장 위험한 적은 불안한 마음이다. 2. 냉정함을 지킨 현인의 태도. 투자대가 중 한 명은 말했다. 시장이 흔들려도 내 마음은 흔들리지 않는다. 그는 시장의 변덕을 받아들이고 감정이 아닌 논리로 움직였다. 감정을 다스릴 수 있다면 투자는 확실히 더 단단해진다. 3. 너는 투자할 때 어떤 마음이니? 네가 느끼는 불안, 기대, 조바심도 모두 자연스러운 감정이야. 하지만 감정에 휘둘리면 판단은 흐려지고 기회는 멀어진다. 네 마음을 관찰하고 다독이며 투자의 길을 차분히 걸어가길 바란다. 늘빛의 투자 메모. 투자에서 성공하는 사람은 숫자보다 마음을 관리하는 데 더 뛰어나다. 레이달리오. 감정 조절이 투자의 기초다. 수익률보다 중요한 건 흔들리지 않는 마음가짐임을 잊지 말자. 늘빛에 반짝이는 하루를 위하여. 사랑하는 너, 오늘은 네 마음 한켠을 살펴보는 하루가 되길 바란다. 불안하거나 초조할 때 스스로에게 따뜻한 위로를 건네며 투자의 길을 걸어가자. 늘빛은 너의 마음이 평온할 때 가장 빛난다고 믿어. 오늘도 소중한 하루 부디 따뜻하게 보내자. 늘 너와 함께 늘빛.